시작하시면 돼요.
Let's go.
그냥 시작하세요.
오케이.
어차피
하고 있어요.
아, 그거 코사트카 터트리기 진짜 재밌었다. 그거 나중에 쇼츠 하나 올려야지.
쇼츠 희생양이 돼버린.
<laughs>
네, 접근 예정입니다.
But first, we must decide our approach. How will we get there?
아, 저희 15% 고정입니다.
그렇죠, 상관없어요.
지점.
How?
투지점 어디로 가야지?
Which infiltration point will you use?
침투지점 배수터널이요.
다시 정보. 오케이.
그 BG 코드 배수터널.
탈출 주부드 아무데나
Now,
나, 여긴
하셔도 돼요.
get inside
시간은 낮으로 하는 게 더 편해요. 밤으로 가면은
the way, you have.
하기 어려워요.
얘네 시야가 줄어들긴 하는데, 낯이 편해요, 그냥.
베스트 탈출 지점.
As long as you are alive, will you escape?
지점 상관없어요. 아무리나 하세요, 그냥.
네. 코사트카로 일단.
시간대 낫으로 하고, 무기 때,
시간대가.
Time today can make all the difference to an operation. Choose wisely to support your strategy.
아, 팝에 진짜, 입을 좀, 무기 세트 뭐 하셨어요?
난 기만이 아니야. 코사트카 아우레스하고 손 좀 했어요.
아, 네, 좋습니다. 바로 갑시다.
서진님, 저희 눈, 저희 그 눈, 요?
무기는 이거, 무기를 할까요?
아니, 할 필요 없어요.
아니, 하지 마요. 그냥 안 해도 돼요. 그거 안 해도 돼요. 그거 진짜 하지 마세요. 이거 코스가,
The rubber hits the road, huh? Time to assign each
그냥 시작하시면 돼요.
절대 하지 마세요.
어,
벨럼 할 때만 하세요. 벨럼.
아니, 70원이 때 그냥 먹으세요. 70원 때 먹어요.
아니.
아니, 먹으세요. 제가 먹어주세요. 저 돈 필요 없어요.
아,
저 돈 필요 없어요.
저도 필요 없어요.
내가 너무 쓰레기가 되는 것 같은데.
I will.
오케이.
아니에요.
그러면 방금 30분을 왜 먹었었어?
Good work,
Let's go, let's go.
어,
Let's go, enter. 오케이.
이렇게.
Why was there ever screen?
예.
됐어요.
저희 눈 벌릴 준비하세요.
그냥 carry할게요.
아유, 감사합니다. 생각보다 근데 긴장 오래 안 걸리네.
이거 30분, 하루에 이거 준비하는데 거의 한 5분밖에 안 걸려요.
네.
하나씩 준비하는데.
어,
총 합쳐서 30분밖에 안 걸리죠.
예.
근데 오토가 있어야 되잖아요.
오토가 있으면 편하죠. 오토가 근데 800만원이라.
그니까, 코사트카의 4배라니.
세일하면 600만원이긴 한데 뭘 하면.
집에도 지금,
옛날에 300만원이었지.
나가도 되죠?
그냥 따라오세요, 그냥.
우리 또 컨테이너,
미안한데요.
네.
여기 제 맵에 높은 사람이 대기하고 있잖아요. 먼저 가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이거 1초로 가죠, 1초?
먼저 가세요.
1초 배경 어때요? 아까 해봤으니까.
먼저 가셔도 돼요. 저 상관.
이번에 엘리트 한번 해보죠, 일단은.
엘리트 저 기본이요.
엘리트 15분이에요, 게임 시간.
15분.
예.
아, 10분 걸리지 않나?
아, 15분 너무 쉽지 않아요?
금방해요. 그 카지노도 5분이기 때문에
누가요? 나 어떻게 알아, 이거.
이거 여기서 바로, 여기서 느리게 하시면 안 됩니다.
스토리에서 이거 해봤어.
저희 안으로 들어갈 때는 거의 한 5분 지나치면은 그거예요. 엘리트 하기 빡세요.
아, 저 못하겠어요.
안 돼요. 저희 못해요.
해야 돼요. 저희 못해요.
저희 못해요. 저희 못해요. 저희 못해요.
하지 마세요. 저 진짜 그건 엘리트죠.
아, 하셔야 돼요. 일단 해야 돼요. 해야지 저희가 들어갈 수 있어요.
아, 저 못해요, 못해요. 아니요, 해주세요, 해주세요.
아, 뭐, 에?
못한다고요. 우리는 못한다니까요, 저거.
아니, 저희 못해요. 리더가 생존사를 자리에 기다리시오 써있는데, 이거.
못하잖아요.
리더가 단신인지.
아, 그래요? 제가 해요?
네, 네.
키보드에 WSD로 하면은 더 쉬워요.
네, 오케이, 오케이. 아, 사용하는, 아, 이거,
마우스로 하면 더 빡센데, WSD로 하면은 더 쉬워요.
Such as this.
그거 옆에 하는 법도 나와 있는데.
Such as this.
그래도 제 친구들은 낫네.
어우, 진짜.
뭘 들고 있는 거야?
어우, 진짜.
때리고 있어요, 지금.
됐습니다. 생각보다 쉽구만.
어우, 진짜. <laughs>
아, 진짜 웃겨.
어우, 진짜.
이 누르세요.
아우, 아우, 그치.
어우, 진짜.
됐어요.
어머, 이거 안 됐어?
안녕하세요. 하나님 어디 갔어?
잠깐, 이거,
아, 가셔야 돼요. 어차피 이거 지금.
됐다.
오랜만이네, 여기.
난 가끔씩 하나.
제가 한 30분 전에 봤거든요.
아,
아, 이거
이제는 봤죠?
그런데 누구 때문에
그러니까, 누구 때문에,
그 5번 넘게 풀려있죠. 이거 재시작을.
예? 알았어. 안 됐죠? 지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나 그렇게 안
좀 아낄게요, 카메라. 그런 근처에 있어요?
예?
저 친구 아닌가?
걸렸어요.
나 저거,
그 총소리 들었어요. 총소리.
불사.
뭐라도 쏠죠?
야, 죽었는데, 누구?
아, 누가 들키셨나요? 저는 안 들킨 것 같거든요.
그 핫장버그, 핫장버그, 핫장버그.
네.
그냥 자살하시면 돼요, 그냥.
그 총을 쐈는데,
뒤에, 그 물가에 자살하세요, 그냥. 뒤에 물, 둘 있잖아요. 그 바다로 그냥 뛰어내리세요, 그냥. 뒤에 바다 뛰어내리세요, 그냥. 뛰어내려, 뛰어내려.
뛰어내려요?
네, 그냥 뛰어내려요. 어차피 죽어요, 그럼. 자동으로 죽어요.
이야.
엘리트 갖고 있다.
아니야. 이거 습격 스펙 바다에 떨어지면은 임무 포기인 걸로 판정돼요.
아, 그래요?
예.
저도 물에 떨어져 죽었는데요?
죽어요, 원래.
그게 임무 포기하는 증거예요.
아, 그래요? 아, 오케이.
밥에 대사 보시면, 그냥 바다에 죽는 게 더 그 가능성이 높다고. 그냥 총 안 쏘시면 제가 그냥 다 정리해드릴게요.
아, 아.
역시 고인물 그런,
쏘셔야 되는데, 저거노트 앞에서 제가, 저거노트 때문에 방금 들킨 것 같거든요.
아니야, 그게 아니라 그 핫장버그였어요. 저걸 어떻게 봤어요. 핫장버그로.
아, 뭐야. 로딩 아직 안 되신 분인가?
어디 있어요? 저 아직 안 들어갔고, keycard nice. 이거, 카드 있을까?
Sí, aquí.
문 열었어.
Lo vi hace un rato.
문 근처에, 문키 있다. 문 열쇠. 그냥 내려가면 되겠다.
Acaba de irse. Hace nada estaba preguntando por usted.
나 어디, 줄 자르고 일단.
좀 해드릴게요.
제가 자를게요, 그냥.
Nice, 저거 놓고.
잘했어요, nice. 일로, 일로, 그럼 come on.
상을 여기 위에서 죽여도 되기 때문에.
흘려.
Watch out for the Mr. Rubio's personal bodyguards. They patrol this area.
기다려, 기다려. 여기 경비 있어가지고.
They will know every soldier on the island.
뒤통수 파.
No matter what you are wearing.
얘 죽였으면 그냥 얘 총도 죽여도 돼요. 여기 위를 왜 안 들켜가지고.
자,
이거, 저 그냥,
가만히 있으셔도 돼요.
아니면 그냥 문 앞에 가 있을까요?
아니요, 저희 그 근처, 네,
아, 그래요? 저 근처에 있는 데가 있는데, 잠깐만.
Good thinking. Always check the safe.
지하 열쇠 개 떴나?
문 먼저 털어요?
너 먼저, 아니, 먼저 문기 먼저부터 터세요.
아, 오케이. 주놓고.
예.
저 문 열쇠 나왔으니까.
No sé, pero anda por aquí.
오케이. 오케이야?
Pregúntenle. César, recién estaba hablando con él.
오케이. 한 명. 다시 한 번.
여기 오금 먹었어요?
아직 안 먹었죠? 뭐 하는 거야.
You find a locked door. In my experience, you can also find the key.
하나 더 먹었어요, 제가.
오케이.
어디 어디 있나요?
거기 해킹할 필요 없는데. 지하로 가서 해킹하면 되는데.
끝났어요. 어, 뭐야? 그게 왜 빌지나요?
좋아하죠. 그냥 하세요, 그냥 하세요. 그냥 이거 어차피 안 맞춰도 돼요.
네.
그거 판자 좋아가지고.
아, 반대로, 저 앞에 있는 건 먹을게요.
앞에 있는 금 먹으시면 돼요.
됐다.
자, 뭐, 금 먹고 여기 있는 금도 먹으세요.
쓰는 거, 쓰는 거.
뭐야, 마지막 파이 마지막 파이 제가 훔칠게요, 그냥.
이거 무게는 다 들어갔다. 아, 네. 다 못 샀나? 왜 다 훔쳤네? 나 가방 비었는데?
아, 어차피 위에 더 있어요.
아, 그래.
6, 2, 2, 7, 9, 2, 2,
어차피 다 썼잖아요.
아, 코드 622798.
예, 예, 감사.
622798.
6, 2, 2, 7.
야, 마드라도 지금 다 틀렸나봐? 야,
참고로 이거, 여기서 총을 쏴도 안 들켜요.
그래요?
네.
어, 어쩜 소음이 달리는데.
Such a lot of effort for such a little file.
그래, 갑시다.
Makes you wonder what's in there, no?
가끔씩 버그로 걸릴 때가 있거든요.
It looks like they have sealed off the drain.
아, 그지?
여기 한 개 있네요. 여기 팔죠.
합성 버그 때문에.
You will have to find
네.
everything.
여기는 하나님이 드세요, 여기는.
네, 저 가방 넣어볼게요.
좀 위치 좀 볼게요. 어디 있는 거예요?
Extra guards just arrived. Be careful.
여기요, 제 쪽이에요.
가방 찼어요.
제 쪽에 있어요.
아, 저거 하나님께.
꽉꽉 찼습니다.
거기 계세요. 그냥 거기 계세요. 저희가 먹고 올게요.
Remember, there is always time for some last-minute shopping before takeoff.
너무.
가끔씩 저거 옆에 보이죠? 도는 애.
네, 돈 있어요, 이거?
도는 애 있죠?
아, 네.
도는 애. 걔 가끔씩 깜짝먹으로 걸릴 때가 있거든요?
네.
조심하세요. 저거 드세요. 남은 거.
뭐요?
네, 마무리.
아, 저 금 다 찼어요. 저 가방 다 찼어요.
저 안 찼어야지, 한 개는.
그거 먹으세요.
이거 다 먹으면 다 차요.
오케이, 오케이. 다 찼어요? 오케이, 다 찼어요. 우리 다 찼어요. 뭐 할 수 없네, 여기.
아,
장비 갖고 있지 않대요.
어? 아, fuck? 뭐?
지켰네?
지키면 안 되는데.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나가시면 되긴 하는데, 밖에서
저격을 때리네.
갑시다, 갑시다.
그냥 밖에서 듣기 때문에.
얼마 안 살아있네?
당연하죠. 목숨이 한 개 더 남았는데.
아, 오케이. 아직 하나.
이제
보통은 목숨 하나 더 있어요.
오케이.
그 어려움부터 목숨이 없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어려움,
이거, 근데 이거, 그 뭐지? 보조 목표에서는 금이 가장 비싸죠?
네.
예,
아, 오케이, 오케이. 내부에 가만히 있을까?
최근 패치가 다 급감했어요.
그냥 오세요. 그냥 일로 오세요. 그냥 다, 저 따라오세요. 그냥 다.
이거,
Okay, the compound is behind us, and the hard part is done.
어차피 오토바이 알아서 와요.
Now, do not die on the easy part, yes?
경비대 알아서 와요.
Get out of there. Go!
그죠?
I had to relocate the sub while you were
야, 타와, 이거 타와, 타와.
맨날 뭐.
New location now.
저 D, 리리리리.
뭐, 꼈어, 이렇게. 내 것이. 이 소리 살아있어! 이거, 좀. 재영.
아, 다 얻었나요?
하나님이 절 지켰,
미쳤어. 진짜.
So, based on my experience, I think Mr.
야, 나 얼굴 망신창이다.
핵이 옵니다, 핵이.
Rubio knows that something is up.
핵이 조심하세요.
아, 헬기 미치겠네.
하나님은 시켜줄 거, 하나님은 시켜줄 수 있거든요.
에,
조심해요.
방산복 하나 써야겠다.
이제 전사하세요, 그냥 끝까지.
잠깐만. 이렇게 같이.
그냥 땅에 밖에서, 맞아요. 거기, 그렇게 하면 맞아요. 거기 있으면. 1인칭 하다가 아예 그냥 고개예요. 1인칭으로 바꾸고, 밑으로, 아, 밑으로, 아예 밑으로. 이제 오시면 돼요, 이분이.
They have their attack boats mobilized along the coast.
탈출하세요, 뜨면 아직. 다음에.
탈출해서 아직.
반탄복이 없다.
탈출할 수 있,
방탄복 없다. 왜 큰일 난대, 이거.
어차피 리트하면 되긴 한데, 리트하면 돈 깎여가지고.
큰일 난 소리. 어디까지 가야 돼?
그냥 가만히 있어도 돼요. 거기까지 가도 돼요.
아, 그러면?
아, 여기까지 오시면
거기까지 가도 clear예요.
길목이요? 에이, 그럼요.
파벨이 거기 있어도 되거든요.
I am hearing something unusual on their channel.
네, 좀 더 하고 올게요.
It sounds like the boss in an attack helicopter.
파벨이 clear했다고 하면은 끝나요.
I suggest you move fast. Looks like Mr. Rubio is heading back.
아니다, 이거 하고 가야겠다. 교트가 있는데?
괜찮아요.
그냥 안 된다.
아우.
있어도 괜찮아요.
그냥 아예 밑에 있으면 거의 안 맞아요. 맞긴 한데. 왜 clear가 안 되지? 이거.
가끔씩 이거 clear 안 되는 버그가 있어요.
아우, 나 죽을, 그냥 다 리트 하실래요, 그냥? 리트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아니요. 저를 따라오세요.
아, 오케이, 따라갈게요.
이거, 온천머리가 죽긴 하거든요. <laughs>
됐어요, 됐어요.
Good work, but we do not everyone is ready.
오케이, 거기까지 갈게요.
You made it back. As soon as the others are here, I bring you all in
가고 있어요, 지금. 뒤에서.
고생하셨습니다.
가끔씩 여기까지 와야 되는 그런 거 있어요. 거기로 나오면은.
오케이.
아까 저희가 나온 대로 나오면은 여기까지 와야 돼요.
Full marks, Capitan.
아까 저랑 처음 했을 때 글로 넘어갔잖아요. 거기서도 clear가 되거든요.
아, 수고하셨습니다.
안 들켰으면 너무 엄청 수월하게는.
Hold it right there.
이렇게 안 되겠죠?
엘도 안 돼요. 엘드 기준이야 들키면 안 돼요.
안 되겠다.
Hey.
그리고 첫 번째 한 번에 깨야 돼요.
Only got back from the club a few hours
You're good to go.
아, 네, 하나 또 들어야겠다.
You made it.
아유.
Okay. Yeah, it's a plan. We're good. Mr. Madrazo only got back from the club a few hours ago.
그리고 미션 중에서 포탄 잔약하지 마세요.
The survivors.
Yeah.
포탄 잔약이라는 미션이 있거든요.
It's been emotional.
그 미션은 공격전 쓸 때만 하는 거여가지고 안 하는 거죠.
The survivors.
Going
pretty hard. It's been emotional.
Why don't you sit down and stop making a fuss?
여기는 그거 처리해야 되겠다.
I know who she is.
여기 좀 그런데.
Together into room.
모자이크 처리 좀 해야 되겠어. 편집할 때.
다이아는 안 돼요.
Wait till my dad.
다이아 안 돼. 다이아 없어. 다이아는 그거 이벤트가 있을 때 하는 게 좋아요.
Hey, Yeah, no, this week I just wanted to let you know that Strickler thing.
이벤트 있어요. 블랙 프라이데이라고.
Yeah, I did it.
그리고 그거 뜨면은 그것도 나오거든요.
No, It's done. Yes.
Yeah.
So you know what? I was thinking that maybe you and I could sit down again and talk about that crypto deal or that contract that I mentioned. Remember? Yes.
그것도 같이 나오거든요.
Dad?
그거 사기예요.
Dad, hello.
About that crypto deal or that condo project that I mentioned.
근데 핑크 다이아랑 펜서 중에 무조건 펜서죠?
Service here that's just fucking third world.
펜서 하나에 190만 원이어가지고.
So,
그거에다 금까지 먹으면 300만 원은 벌 수, 300만 원
Give them the money. Yes,
진짜 오래 걸린다.
Now that you know the deal, I say keep hitting
패스 좀 너프 당해가지고 돈까지 너프 당했어요.
Like some big
주요 못 보면, 어제 못 보면 너프 당해가지고. 원래 그 마지막에 파일이 한 100만 원대인데 70만 원대 너프 당해가지고.
Out.
I love it.
Into Jorge here, he'll fence it for you, no questions asked. You got
여기 이 사진 나오지 않나?
Good night, yeah.
모자이크 처리하세요.
뭐라고요?
좀.
What can I get you? Some fresh OJ? Coconut water?
아, 그래요?
Really don't want
근데 저거를 저렇게 먹었다고요?
Life.
Shit!
Shall Not
Fuck!
I
love you guys so much.
You're hardcore, Mrs. M.
Wow, I'm gonna miss you. Bye.
Ah.
I love you guys so much.
You're hardcore, Mrs.
So what is Oh, I'm gonna miss
M.
Nothing at all.
Bye.
It's over.
저 남자가, 저 남자의 아빠가 트레버라는 거죠?
The least we can do is offer you some champagne. And I think I need to sleep Thank you.
It's over.
This means a lot. Come on. The least we can do is offer you some champagne.
오.
And I need to sleep.
나 이것 때문에 눈을 몇 번이나 버린 거냐.
스토리 하면은 한번 볼 수 있는.
한 번 볼 수 있어요. 이게 사실.
난 이거 패스비랑 카스 하는 거 한 10번 넘게 본 거 같은데.
죄송. 240몇 뭐? 170몇 달러? 이거 스페로 사도 되겠다. 엘리트 뭐야?
차라리 모아서 그걸 사는 게 나을 텐데, 오포에스 아코투.
그러니까.
들었어요?
네, 오포에스 사려면 그걸 써야 되지 않나? 나이트크요, 그거.
그리고
테라바이트도 있어야 되고.
살 게 많아.
그래서 뉴비한테 이 게임이 어려운 겁니다.
그럴 때는 그게 훨 낫죠. 오프레서 너프되기 전에 그때 들어와야 돼요.
예티만 두 명이야. 와우.
예, 이제 못 얻을걸요? 그 이벤트 그거 나가지고.
예, 그러니까. 저 겨울 이벤트 합정 그거라서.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내년, 그리고 이번 연도 겨울에 또 나올 수 가능성도 있어요.
아, 얻고 싶지 않은데요? 지금 예티한테 당한 거여갖고.
저한테 좀 많이 맞았긴 했죠.
저도 많이 당했어요. 예티한테.
어떤 비행기 타고 와갖고 내 콘서트카를 터트리고.
그건 저 아니고.
<laughs>
이야, 돈이 얼마야? 야, 현금만 200만 달러야?
그거 농협에다가 넣는 게 더
아, 그거 너무 못 말려고요.
넣는 게 더 좋아요.
그것도 죽을까봐 어디서.
안 넣고 하면은 핵쟁이한테 뺏겨요.
그러니까. 지금 농협 갔다 와야겠다.